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포크아트 작품을 만들게 된 최선혜입니다. 포크아트는 가구나 생활소품 등의 다양한 곳에 그림을 그려 넣어서 활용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목재나 철재 등 다양한 곳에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가구나 생활소품 등의 리폼 활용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노르웨이에서 유래된 로즈말링 스타일을 그려보겠습니다. 로즈말링 스타일 중에서도 보편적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텔레마크 스타일을 그려볼 건데요. 꽃이나 잎들을 실물 그대로가 아닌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재료 알아보겠습니다. 그림 그릴 판 준비해 주시고요. 조선형 아크릴 물감, olive green, pine green, yellow oxide, Payne's gray, smoked pearl, brown earth, red earth, burnt umber, warm white. 보조 재료는 retarder medium과 clyster medium, filbert brush 6호, 8호, quill liner, 팔레트, 물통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바탕 칼라는 Smoked Pearl을 전체적으로 발랐고요. 검정색 먹지를 이용하여 도안을 옮겨 놓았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로즈말링의 특징은 물감 지연제 retarder medium을 바탕에도 한번 바르고 그리고 그림을 그리실 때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그림을 그릴 곳에 retarder medium을 한번 발라 놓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마르게 되면 다시 한 번씩 더 발라주시고요. 이 정도만 일단 발라놓고 손으로 문질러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발라놨습니다. 이제 필버 6호를 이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실 때도 마찬가지로 retarder에 한번 붓을 담근 뒤에 바로 사용하시게 되면 retarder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요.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찍어내시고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Payne's Gray, 한쪽은 Payne's Gray를 묻히시고요. 다른 한쪽은 Smoked Pearl 이렇게 해서 더블로 묻혀주세요.
그런 다음 팔레트에 이렇게 블렌딩을 하실 때도 이렇게 한두 번만 하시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경계가 너무 선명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여러 번 문질러서 블렌딩을 해주셔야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셨어요. 네, 그런 다음에 원하는 쪽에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베이스에 Smoked Pearl이 지금 바깥쪽으로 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덜 표현이 됐으면 다시 반대쪽으로 와서 한 번을 더 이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다시 Smoked Pearl의 Payne's Grey. 네, 이번에는 동그란 부분을 해볼 거예요. 동그란 부분. 동그랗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꾹 눌러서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까지 쭉 내려오시고요. 저기에 작은 부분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끌고 내려오세요. 그리고 그래서 먼저 푸른 계열로 몇 군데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도가 조금 마른 상태라 한 번 더 발라주고요. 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번에는 그린 계열을 깔아보겠습니다. 붓을 세척을 하시고요. 올리브 그린이나 또는 pine green 두 가지 믹스 하셔도 되고요. Yellow oxide 다른 한쪽에는 이렇게 해서 여러 번 팔레트에서 블렌딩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한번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끌고 와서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네, 그린 계열도 지금 다 됐고요. 그리고 처음에 했던 Payne's Gray 계열도 한 번씩 지금 흐리기 때문에 한 번을 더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블렌딩을 여러 번 하셔서 색깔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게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8호 붓을 이용해서 한 번에 그려볼게요. 꾹 눌러서 한 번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블루 계열도 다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브라운과 레드 계열들을 표현을 해볼 거예요. retarder에 한번 담그시고 한번 살짝 찍어내 주시고요. Brown Earth와 Yellow Oxide, 이렇게 해주셔서 먼저 동그란 부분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Brown Earth가 위쪽으로 가게 해서 붓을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다른 쪽 부분도 해볼게요. 붓을 세워서 한 바퀴 동그랗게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쪽은 그리고 이번에는 그 붓은 굳이 할 때마다 세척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Red Earth를 조금 가미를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붉은 계통을 그려볼 거예요. 네. 방금 한 위쪽에다가 이번에는 동그랗게 이렇게 당겨서 오셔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크게 눌러서 안 예쁘게 되면 한 번을 더, 아직 안 말랐기 때문에 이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burnt umber도 살짝 넣어서 이렇게 다른 쪽 칼라는 이렇게 원색보다는 이렇게 많이 믹스를 하시는 게 훨씬 색 칼라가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나머지 이제 동글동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요. 이쪽도 좀 해주시고요. 네. 붓을 이제 한번 세척을 하고요. 이번에는 다시 retarder 묻히고 한번 찍어내신 다음에 Brown earth, yellow oxide. 네, 여기 보면은 네, 이런 아이들은 범위가 작기 때문에요. 그냥 한 번씩 찍어주듯이 그냥 발라주듯이만 표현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해주시고 네, 그린 계열. 네, 그린 계열은 지금 한 군데가 빠져서 네, 이쪽을 그린 계열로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 베이스 바탕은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라인은 이제 기본이 끝났기 때문에 한번 말려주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같은 컬러로 기본적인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라인을 하실 때는 굳이 보조제를 사용 안 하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Payne's Gray로 지금 푸른 계열의 라인들을 그려보겠습니다. 네, 해놓고요.
도안대로 일단 기본적인 라인입니다. 끝에 한 번씩 이렇게 굴려서 해주세요. 네, Payne's Gray 라인 요 정도 잡아주시고요. 이번에는 Pine Green과 Olive Green, 그린 계열들을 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린 계열도 어느 정도 라인을 했고요. 네, 이제 이번에는 조금 더 이제 질감을 주기 위해서 보조제를 사용을 할 건데요. 클라이스터 미디움입니다. 클라이스터 미디움에 화이트, 웜 화이트를 1:1 정도 비율로 하셔서 라인을 그릴 건데요. 네, 이렇게 해서 흰색으로 이렇게 다 묻힌 상태에서 Payne's Gray를 끝에 살짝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양한 라인들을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이 끝부분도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로즈말링에서는 이런 라인 표현들이 많기 때문에요. 여기 중간에도 한번 끌고 오시면서 꾹 눌러주시면서 다시 빼서 이런 라인들이 많습니다. 이쪽 부분도요. 꾹 눌러주고요. 다시 한번 꾹 이렇게 꾹 눌러준 다음에 다시 당겨서 이렇게 가늘게 한번 빼주세요. 다시 흰색을 좀 묻히시고 끝에 Payne's Gray 이런 표현들, 이런 방법으로 요런 부분도 밖으로 이렇게 조금 빼서 이렇게 여기 중간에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 Payne's Gray를 먼저 들어갈 자리들을 먼저 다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네, 다음에 그린 계열을 해볼게요. 그린 계열도 마찬가지로 흰색을 묻히시고요. 클라이스터 믹스한 겁니다. 묻히시고 거기에 pine green이나 olive green을 끝에 dipping을 하셔서 그려볼게요. 거꾸로 놓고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속으로, 이번에는 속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olive green을 좀 사용을 해볼게요. 길게 오다가 꼭 눌러주고 들어서 한번 이렇게 휘어주시는 거예요. 뒤쪽 방향도 마찬가지로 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꼬부려서 다시 해볼게요. 길게 오다가 누른 다음에 이렇게 휘어준다거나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작은 아이들도 해보겠습니다. 작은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흰색 묻히고 그린 계열로 디핑을 해서 똑같이 같은 비슷한 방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흰색 묻히고 올리브나 pine green 하셔서 이쪽도 한 살짝 끝에까지 나와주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동그란 부분들을 표현을 해줄 건데 레드 계열로 해보겠습니다. Red earth나 brown earth.
이 정도 컬러로 먼저 흰색 클라이스터를 하기 전에 기본적인 것들은 한 번씩 잡아놓고 하셔도 됩니다. 동그란 부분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적당히 이런 부분들도 안에를 동그랗게 한 번을 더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여기도 안에 노란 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동그란 부분에 이제 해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흰색을 묻히시고 흰색 클라이스터 미디움 믹스한 거 묻히신 다음에 레드 컬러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런 부분들은 조금 다르게 라인을 그릴 거예요. 라인을 이렇게 끌고 오신 다음에 한번 꾹 눌러서 빼주시는 거예요. 다시 꾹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고요. 반대 부분 해보겠습니다. 꾹 눌러서 안으로 해서 빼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조금 흰색을 믹스를 안 하고 그냥 짙은 컬러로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꾹 눌러서 작은 것들은 그냥 라인으로 그냥 표현을 해주시고요. 이런 것들은 그냥 표현을 해주세요. 그리고 라인 안에 들어가는 붓을 세척을 하고요. 다시 흰색 클라이스터 묻히신 상태에서 burnt umber를 찍어 보겠습니다. burnt umber를 찍어서 꼭 이렇게 눌러주세요. 다시 아래에서 가늘게 시작을 하셔서 꼭 눌러주시는 겁니다. 꼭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요런 부분들도 같은 방법으로 흰색을 묻히시고 burnt umber 찍어서 안에서 가늘게 오시다가 꼭 눌러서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겁니다.
이쪽 것도 해볼게요. 이렇게 Red Earth를, 이런 아이들은 Red Earth를 사용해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꽃신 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붉은 라인을 해줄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끝에 붉은색이나 burnt umber, brown 계열로 끝에 묻히신 다음에요. 라인을 그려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그랗지만 꼭 한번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는 겁니다. 다시 이쪽 방향이요. 이쪽 방향도 꼭 오다가 꼭 눌러주시고 빼주세요. 그리고 이런 부분은 그냥 동그랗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다시 흰색을 묻히시고 brown earth로 작은 아이들 가운데 동그란 부분은 그냥 동그랗게 빼주시고요. 이렇게 끝에를 굴려서 해주세요. 다시 흰색 묻히고 brown earth 해서 눌러서 빼주시고, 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이런 빠진 부분들 연결을, 꽃을 연결을 이렇게 시켜주시고요. 이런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안에 네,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기본 이제 줄기들이 네, 이제 그러면 기본 줄기들이 이제 표현이 됐고요. 다시 Clyster white 묻히시고 거기에 그린 계열을 묻히셔서 이번에는 조금 줄기를 조금 이제 길게 빼볼 거예요.
이렇게 빼시고 조금 이제 부족한 그런 줄기들을 표현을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꼬부려서 표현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Brown earth와 yellow oxide를 해서 이런 컬러로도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빠진 부분들 줄기를 조금 더 추가를 해주시고요. 이런데 네. 그리고 burnt umber를 이용해서 이런 곳은 이렇게 찍어주세요. 흰색도 아직 안 말랐는데 burnt umber가 마른 다음에 burnt umber 위에다가 이렇게 흰색도 한 번씩 더 이렇게 찍어주셔도 됩니다. 도트를 사용해서 점을 찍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런 표현들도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로즈말링 스타일 중에서 텔레마크 스타일을 그려보았습니다. 먼저 그리시기 전에 전체적으로 retarder medium을 한번 얇게 발라주시고요. 그림을 그리실 때도 붓을 retarder에 한번 담갔다가 한번 찍어내시고 그렇게 해서 조금 투명하게 그렇게 그려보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블루 계열과 이제 그린 계열을 베이스를 이제 필버 6호나 8호로 이 공간에 따라서 이제 적절히 사용을 하시고요. 기본적인 라인은 그냥 보조제를 섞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가볍게 라인을 그려주신 다음에 좀 더 이렇게 질감 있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클라이스터 미디움을 흰색과 1:1 정도로 믹스를 해서 거기에 그 붓에 블루나 그런 컬러들을 tipping을 해서 라인을 다양하게 그려보았습니다. 강한 듯 부드러운 느낌의 로즈말링 스타일을 그려보았는데요. retarder medium을 사용하여 투명하게 표현해 준 뒤에 다양한 라인 테크닉으로 화려하게 장식하는 스타일입니다. 여러분도 다양한 곳에 멋스럽게 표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